근데 아직 느려.
그래, 네가 이겼어.
전 세계 베스트셀러 동화 원작이 온다.
나를 새어머니로 받아들여주길 바란다.
계모시죠?
권력은 일이 완료되고 왕관을 쓸 때 비로소 주인님 것이 되는 겁니다.
폐하의 목숨을 노리는 이가 있다는군.
널 없애라고 명령하셨어.
말도 안 돼.
어서 가. 처리했습니다, 왕비님.
저기요. 누구 계세요?
우린 이 숲의 난쟁이 요정이라네.
근데 그 마녀 힐데가르드는?
이젠 왕비예요. 제 아버지이신 국왕과 결혼했거든요. 저 목걸이를 벗겨야만 해. 내 친구 에카르트가 도울 거예요. 우린 왕국을 지켜야 해요.
내일 새벽부터 훈련 시작이야.
악한 마법에 맞서 그가 올 때까지 훈련을 시켜줄게요. 왕국을 지키기 위한 날 찾아낼 줄 알았어.
누구 계세요?
다들 준비됐어. 나도 준비됐고. 백설공주와 친구들의
아직 살아있다고? 이제 직접 공주를 없애야겠어.
위대한 모험이 시작된다.
아주 특별한 사과랍니다.
방패 들어!
공격 개시!
우린 절대 지지 않아. 동화 그 이상의 마법 같은 이야기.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4월 10일 환상적인 세계가 열린다.